주사 맞고 충격파 받아도 족저근막염이 자꾸 재발한다면 발이 문제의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진짜 원인은 바로 여러분의 엉덩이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걸을 때 엉덩이 근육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몸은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을 얻기 위해 엉뚱하게 종아리와 발바닥 근육을 과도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걷는 패턴이 무너지면서 발에 과도한 스트레스가 가해지고 족저근막염이 발생하거나 재발하게 되는 것이죠. 걷는 습관을 교정하지 않고 발만 치료해서는 통증이 계속 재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발이거나 무지외 반증처럼 발 모양 자체가 변형된 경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때는 단순히 치료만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고 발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줄 맞춤 인솔, 즉 깔창이 필수적입니다. 아무 깔창이나 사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보행 습관까지 정확하게 분석해주는 병원에서 제대로 된 맞춤 인솔을 처방받으세요. 기억하세요. 발 통증은 단순히 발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올바로 걷기 위해 엉덩이부터 기능을 살리는 것이 족저근막염의 재발을 막고 통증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